아, 오케이.
아, 저 교회 위에 얻어 터지고 있어. 누군가한테. 죽었네. 지금 저 210 방향 언덕 위에 있던 애 죽었어요. 누군가한테.
헐.
그 누군가가 파악이 아직 안 돼요.
차 와요.
차 소리, 차 소리.
걔네들인가 보다.
차 와요. 여기 도로에 있어요.
예.
나이스.
예이.
더울 텐데.
두분님 제 쪽으로.
조금만 더요. 앞으로 좀만 더. 정면 사람. S160 사람.
160 확인.
185도 사람.
네. 와, 딱딱.
왼쪽 70도 사람. 차. 기절.
나이스. 일단 고라니님 살리시고.
오케이, 여기서 살려주시면 될 것
살리세요, 살리세요.
같아요. <laughs> 두 분 한 분만.
제가.
거기 두 분이 오른쪽,
뒤에 하나 아직 있어요, 마자님.
왼쪽, 네.
왼쪽에 나무 하나 있죠, 얇은 거.
네.
하나, 예, 봤어요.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양각 잡아주세요.
아, 저게 끝이구나. 그냥 갈게요, 제가.
네.
어, 뭐야.
나이스.
하하, 퍽으로 끝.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